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주가가 쉬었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찍는 시간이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세 시 이십칠 분 되겠는데요. 오늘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정말 좀 중요한 모멘텀이 변곡점이라고도 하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좀 구체적으로 브리핑을 하려고 방송을 켰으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좋은 소식입니다. 자, 코스피 이전 상장 확정이 됐습니다. 오늘 에코프로비엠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장 마감 이 분 뒤니까 이거 이제 방송하시면서 마감되는 가격과 수급도 같이 볼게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예비심사를 신청을 했고, 뭐 그 전에 엘엔에프니 이런 기업들 전부 다 코스피로 갔기 때문에 뭐 요거는 어렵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에코프로비엠 지금 이제 공매도들 때문에 난리였는데 이제 코스피로 가게 되고, 내년 삼월부터는 법이 개정이 돼서 지금까지는 거의 이제 무기한 연장이 됐었는데 공매도가 이제는 개인하고 똑같이 삼 개월 상환 후 연장이어서 이제는 공매도 하기는 거의 어렵습니다. 이제는 아마 개별주 선물로 어, 할 것 같고요. 공매도는 이제 끝났다. 그래서 공매도 이슈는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수급적인 모멘텀 말고도 자체적인 호재가 있어요. 어저께 나온 뉴스인데 에코프로머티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구체를 이천오십육억 공급하면서 에코프로비엠도 삼성 에스디아이에 같이 최소한 일조 이상 수주를 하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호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분기하고 사 분기에 좀 바닥을 찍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좋아지니까 아마 다음 달, 어, 이번 달 다음 달은 바, 바닥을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벌써 이제 올해는 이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번 달하고 다음 달 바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희 채널에는 좀 올려드렸는데 뭘 올려드렸냐, 두 가지를 좀 올려드렸어요. 첫째는 자, 트럼프가 뭐 아이알에이 반대한다 어쩌고 계속 뭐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가장 큰 미국의 주가 캘리포니아 주거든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에서 발표를 하니까 여섯 개 주가 지금 참여를 했고 총 이제 내년까지 열두 개 주가 뭐라고 발표했냐면 아이알에이 수혜를 없애더라도, 만약에 폐지 하, 뭐 할 수도 없지만 입법상 없애더라도 무조건 지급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잘생겼죠? 차기 대권주자이기 때문에 어, 개무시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laughs> 결과적으로는 아이알에이 폐지는 되지도 않을 뿐더러 돼봤자 이제 의미가 없는, 그래서 사실상 아이알에이 폐지 이슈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왜 유독 국내 언론이 이렇게 되지도 않는, 그러니까 가능성이 영 퍼센트인 행정부 수장이 입법을 바꾼다는 그런 거짓말을 버젓이 하고 있는지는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이제 오늘자 뉴스인데 중국 전기차 산업 규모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년 동안 어, 얼마를 지금 지원을 했냐면은 삼백이십오조를 지원했습니다. 정부에서. 기가 찰 오르시죠? 중국 정부에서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보조금이 없잖아요. 오조도 했나요? 예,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만큼 한 것도 기적이에요. 아니 삼백이십오조 이거 알앤디까지 포함이니까 얼마나 많은 돈을 지원해 줍니까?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로비 자금을 오조 이상 지출을 합니다. 연. 그래서 이런 어, 것들이 우리나라한테 유리한 건 하나도 안 나오고 어, 우리나라한테 불리한 것만 나오니까 저희 채널 같이 좀 양심 있는 채널 좀 보시고 기존의 채널은 안 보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가장 좋은 소식은 리튬 가격이에요. 자, 단기로 신고가 돌파했고요. 장기로도 지금 보시면 돌파했고 돌파했고 에코프로 차트 보면은 바닥에서 올라오고, 그래서 이 모든 걸 보면은 이 리튬 가격이 올라오면서 에코프로 비엠 차트도 올라옵니다. 지금 육 점 팔 퍼센트 급등인데 완전히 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죠. 오늘 보면 외국인하고 기관들 쌍그림에서 그 기관들 사고 있는데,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 어차피 비슷하게 가는 건데 보시면 바닥 찍고 리튬 가격 바닥하고 똑같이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는 어, 분할 매수할 타이밍이 왔다. 지금 보면은 일 년 사 개월 조정받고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고요. 어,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십일선 아래, 어, 이십일선이 얼마냐면 정확하게 십사만 팔천오백 원 아래에서는 분할로 매수된다라는 거죠. 이제는 바닥 찍었습니다. 이제 왜냐면 리튬 가격이 돌아섰기 때문에 단기 고점이죠. 어, 단기 신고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제부터는 내년부터는 실적이 다 바닥 찍고 올라오는 어, 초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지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시기에 정말로 일 년 사 개월 만에 좋은 가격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내렸죠. 그래서 지수는 요즘에 참 재미가 없지만 지금 개별주는 굉장히 어, 순환매가 강한 상태입니다. 내년 삼월 공매도 재개 전까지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무주공산이다. 지금 개별주가 굉장히 활발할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 삼 일에 오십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 당연히 조작이 불가능하겠죠. 구독자분께서 일부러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이 오셔서 한 거고, 오늘 노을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면 이제 에이아이로 암 진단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암, 암 진단뿐만 아니라 플러스 이제 질병을 진단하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초기, 초기에 진단이 되게 되면 거의 뭐 백 퍼센트 고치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가 이제 쓰는 프로그램이 마이랩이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덟 시 저희가 사십오 분에 텔레그램으로 에프디에이 시설 등록, 그러니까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승인 내기 전에 시설 등록한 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미국 진출이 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게 시총이 굉장히 낮거든요. 한 천억대인가. 그래서 그냥 시초가에 매수했고 강력 매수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보시면 노을이란 종목. 자, 지금 상한가 마감됐네요. 보시면 아침에 예, 이렇게 시초가 그냥 평범하게 시작을 했죠. 그리고 뉴스가 예, 조금, 조금 이따 나왔어요. 한 십 분 있다 나와가지고 바로 이제 어, 몇 분인가요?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에 상한가 마감이 됐고요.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어, 지금 요즘에 뭐 우크라이나 재건도 그렇고 텔레그램에서 먼저 정보가 아침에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올라오고 바로 한 삼십 분 뒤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이 노을도 보면은 어, 굉장히 좋은 종목인 게 아침, 차트만 봐도 아시겠죠? 굉장히 편안하죠? 어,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최근에 저희가 매수하는 종목들은 뭐예요? 반드시 매집이 들어온 종목들, 그러니까 확실하게 들어온 종목들에서 지금 횡보를 언-, 며칠 했어요? 열흘 넘게 해준 다음에 아침에 뉴스 뜨고 급등하는 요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고, 매도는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사천백 원에 드렸습니다. 어, 사천백 원에 드렸으면은 이천오백 원에 매수했으니까 사천백 원이면 뭐, 예, 이천삼백 원 매수니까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수익이네요. 그냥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삼천구백 원 정도 오시면 분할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차트만 봐도 참 바닥에 잘 잡았죠. 그러니까 미리 저희 알고 있는 종목이어서 그래요. 제가 모르는 종목이면은 머뭇머뭇 할 텐데, 노을이라고 이제 루닛 다음으로 이제 후속주기 때문에 보시면 시총이 낮아요. 예, 천억이, 천억도 안 됐잖아요. 아침에 매수할 때 뭐 칠백억인가 뭐 그랬어요. 보면 루닛이 지금 일조 오천억인가 그렇거든요. 에프디에이 승인 지금 내고 있는, 아직 얘네도 안 났는데, 자, 보시면 유닛이, 유닛이 이조잖아요. 그러면은 아니, 막말로 이조짜리 매수하실래요? 칠백억짜리 매수하실래요? 똑같은 건데, 예, 비슷한 건데. 그래서 어, 노을로 오늘 매수를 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보로 좀 안전하게 매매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추가 매수할 종목이 많죠. 물리신 종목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고, 요거 이제 참여하시는 방법은 잠시만요. 제가 이제 텔레그램 초대 안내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한 이천이백만 원 오늘 넘었네요. 지금 한 두 달 아직 안 됐습니다. 한 달 반? 예, 좀 넘었고. 자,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종목은 삼 일 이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종목. 요것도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해달라고 제가 요청이 들어와서 하는 거예요. 당일날 매도했으면, 아니 뭐 너만 매도했으면 어떡하냐. 삼, 사 일, 오 일 지켜봐서 적중률을 보겠다. 그리고 마음에 들면 문자 보내겠다 해서 그렇게 하시라고. 그리고 자세한 정보, 매수 매도 가격 정확하게 명시. 그러니까 정보 먼저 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예, 저는 무조건 딱 정확하게 명시해서 안 되면 손절하게끔. 그리고 참여 방법은 지금, 어, 휴대전화 일시정지 버튼 잠깐만 누르시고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어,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예, 초대를, 어, 드리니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유료 사칭은 꼭 차단 부탁드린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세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좀 보수적으로 볼게요. 내년에는, 어, 삼십만 원 목표 가격으로 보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목표 가격 사십오만 원으로 계단식으로 우리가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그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차, 이 차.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뭐 어떤 거냐면, 뭐 아시겠지만 지금 삼 분기 실적 발표 잘 나오는 기업들 계속 주가 오르고 있고, 뭐 저희가 저희 채널에 소개시켜준 드린 종목이 제이와이피 지금 보시면 칠십 퍼센트 매일매일 오르죠? 그 다음에 에이피알 매일매일 오르고. 그래서 이렇게 실적주들이 정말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실적만큼 좋은, 어, 모멘텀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 분기, 일 분기 특히 내년에 열 배, 열 배에서 열두 배 올라가는 주식을 저희가 이천육백 개 찾아서 최근에 제가 직접 이번 주에 실사를 갔다 왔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확실한 종목이니까 지금 에코프로비엠 수익 그 손실 보신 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소액으로 좀 한번 담아보시라고 제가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